안녕하세요. 스마트폰 큐브 33큐브 10분 완성입니다. 자, 이번 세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파란색 십자가 만들었죠. 그 다음에 십자가 연장 공식을 통해서 우리가 십자가를 연장을 했어요. 흰색, 주황색, 빨강색, 노란색 이렇게 연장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뒤집기를 하셔야 되는데, 자, 파랑색을 밑면에 놓으시는 겁니다. 밑면에 놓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놓으시면 이제 밑면으로 간 거죠, 파랑색이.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윗면 보이고, 그 다음에 정면, 앞면이 보이고, 그 다음에 왼쪽 면이 보이죠. 자, 이제 1층과 2층에 T자를 만들 겁니다. 1층과 2층에 T자 공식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근데 조심할 거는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파랑색의 반대가 지금 초록색, 윗면 보시면 한가운데 초록색 있죠. 이 초록색이 3층에 있으면, 요 공식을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그거부터 아시고요. 자, 1층과 2층을 T자를 만들 겁니다. 뭐 U자 만든다 라고 생각하시고 T자 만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요. 기준은 뭐냐? 자, 앞면, 정면에 흰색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흰색이 있어요. 흰색을 기준으로 하시면 된다. 근데 자, 윗면 보니까 흰색이 있어요. 지금 하나. 자, 그걸 앞면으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앞면 볼 수 있도록. 자, 3층을 잠그고 3층을 잠그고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면 자, 먼저 기준입니다. 기준인데 앞면에 정면에 한가운데 흰색 있죠. 마찬가지로 이 흰색이 옥상 윗면에 여기 있어야 됩니다. 지금처럼. 아시겠죠? 그렇게 하면 기준이 만들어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무슨 색이 있어? 빨강색 있죠? 빨강색이요. 지금 왼쪽 면에 빨강색이 있네요. 그렇죠? 왼쪽 면에 빨간색이 있어. 그렇다면 방향을 나타내는 겁니다. 무슨 방향이냐? 공식을 쓸 때의 방향이다. 여기서 공식은요. 왼쪽 빨간색이 지금 한가운데 오른쪽에 있기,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 공식을 쓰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 공식을 쓰면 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공식은 한 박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식은 한 박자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을 올리세요. up하는 거죠. Up, 왼쪽을 up했어요. 그 다음에 3층을 열고, 3층을 열고 다시 왼쪽을 다운 하시면 공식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까 3층에 있던 것이 바로 2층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지금 빨강색과 흰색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공식을 쓰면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보니까 다시 윗면을 보시니까 빨강색이 있네요. 빨강색이 있으니까 빨강색을 가지고 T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3층을요 열고 하겠습니다. 열고, 그리고 요걸 이제 앞면으로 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앞면이 되는 거죠, 이게. 자, 앞면이 됐어요. 앞면이 됐는데 어떻게 됐느냐? 잘 보시면 지금 조심하실 거예요. 3층에 한 가운데 뭐가 있어요? 초록색이 있다 그랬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공식을 쓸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다른 데를 찾아봐야겠죠. 자, 그러면 자, 여기 옥상에 보니까 흰색, 노란색이 하나 있네요. 노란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왔게요. 다시 화면을 바꿔서 이렇게 가지고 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3층을요. 3층을 잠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그고. 앞면, 정면에 노란색, 그 다음에 3층 옥상에 윗면에 노란색 있죠. 아, 기준이 됐어요. 그 다음에 3층 가운데 빨간색 있죠. 빨간색이 어디 있느냐를 찾으시면 되겠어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지금 빨간색이 어느 쪽에 있습니까? 왼쪽 보니까 주황색 있죠. 그러면 어느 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다는 거죠. 오른쪽 가볼게요. 있죠. 그렇죠? 오른쪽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오른쪽 공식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하는 건 똑같은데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다 바뀌는 거야. 명칭만. 자, 공식이 뭐였습니까? 오른쪽에 있을 때도 똑같은데 아까는 왼쪽에 있을 때는 왼쪽을 up 했었죠. 이번에 오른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을 올리고 그 다음에 3층을 왼쪽에 있을 때는 열고 했죠. 이번엔 잠그고 하시면 되겠어요. 3층을 잠그고 다시 오른쪽을 내리고 하시면 지금 만들어져 있다. 지금 T자가 완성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벌써 빨강색은 하나 만들어졌네요. 오른쪽 면을 보니까 1층과 2층이 T자로 만들어져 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또, 자, 이번에는 앞면, 정면에 노란색 있죠? 3층에 노란색 있죠? 가운데 뭐 3층 가운데 주황색 있죠? 아, 기준은 잡아졌고요. 이제 방향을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다. 주황색이 왼쪽 한가운데 있으니까 왼쪽 방향으로 공식을 쓰시면 되겠다. 공식 뭐였습니까? 그렇죠? Up, up, 그 다음에 열고 3층을 열고 그 다음에 다, up, 열, 다가 되겠죠. Up, 열, 다, 다운. 아, 이렇게 해서 뭡니까? 노란색 T자가 만들어졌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번에 3층을 다시 한번 열고 해볼게요. 열고 하니까 왼쪽 면에 지금 뭡니까? 한가운데 주황색, 지붕에도 주황색인데 가운데 3층 가운데 뭐가 있어요? 흰색이 있죠? 아, 그러면 뭐다? 아, 방향이 정해졌다 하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흰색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 공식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 up이 되겠죠. Up. 그 다음에 3층을 열고 그 다음에 다운이 되겠죠. 왼쪽을 다운하면, 아, 지금 뭡니까? 주황색도 1, 2층이 T자, 그 다음에 왼쪽도 1, 2층이 T자입니다. 흰색이 되겠죠. 그 다음 오, 빨강색도 T자 어떻습니까? 노란색도 T자가 되겠어요. 그래서 모든 면이 다 T자를 이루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렇다면 1단계에서 한 파랑색 십자가는 그대로 유지가 돼 있죠. 그 다음에 2단계에서 한 십자가 연장도 다 돼 있죠. 3단계에서 1, 2층을 바로 T자 만들기를 완성한 것이 되겠네요. 자, 그런데요. T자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3층 가운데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초록색이 있죠. 그 다음에 윗면에 한가운데 초록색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뭐야? 방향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초록색 방향을 왼쪽 오른쪽에도 없을 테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할 게 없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여러분? 그렇죠. 지금 오른쪽 2층에 흰색이 있지 않습니까? 이 흰색 부분을 공식을 한번 그냥 쓰시면 돼요. 그냥. 지금 오른쪽 공식을 쓸게요. 올리고, 그 다음에 3층을 잠그고, 그 다음에 내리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렇다면 위에 흰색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올라가 있을 거거든요. 지금 뒷면으로 가 있는데요. 뒷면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뭡니까? 지금도 어떻습니까? 초록색이 3층에 있기 때문에 이 공식을 쓸 수 없다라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왼쪽 보시면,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자, 지금 빨강색, 빨강색, 초록색이잖아요. 그렇죠? 공식을 또 쓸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게 되겠죠. 근데 이렇게 돌리다 보면 보입니다. 지금 여기 공식이 맞죠? 여기 지금. 자, 앞면에, 정면에 한가운데 노란색, 3층에 그 윗부분에 노란색 있죠. 그 다음 빨강색 있죠. 3층에. 그러면 오른쪽에 한가운데 빨간색 있으니까 공식을 쓰면 된단 말이죠. 이거 T자 만들어졌는데요 라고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자, 여기 보니까 오른쪽 면에 보면 T자가 만들어질 수 없죠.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됐을 때는 공식을 쓰시면 되겠다. 공식, 오른쪽 공식을 쓰겠습니다. 자, T자 만드는 오른쪽 공식 뭐였습니까? 그렇죠. 오른쪽을 올리고, 그 다음에 3층을 잠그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내리고 하면 되겠죠. 이렇게 되면 T자가 맞는단 말이죠. 이렇게 지금 다 맞았네요. 아시겠죠?